서울시 강남구의 한 학원. 수강생들 모두 진지한 표정으로 수업이 한창인데, 아니 그런데 알 수 없는 소리까지? 아, 도대체 뭘 배우는 학원인지 궁금하다 궁금해.
김치볶음밥이 아주 맛있다. 진짜 맛있네. 전화번호, 전화번호, 전화번호. 제가 지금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 취업 면접관에게 사투리를 쓰는 것보다 서울말을 쓰는 게 좀 더 신뢰감을 줄 수 있으니까 네, 사투리를 고치기 위해서 수업 듣고 있습니다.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는 올바른 발성과 발음이 필수. 사투리와의 사투를 위해 전국에서 수강생들이 찾아올 정도라는데,
복식호흡, 마스크 공명 발성, 그리고 표준 발음법인데요. 이 세 가지를 단계적으로 훈련을 하면서 또 복합적인 그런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사투리를 타파하기 위한 방법, 집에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다.
되게 넓게 확장된 느낌이 드시죠? 와, 되게 잘하셨죠? 아까는 이 소리가 다르죠? 네, 다른 거 느껴지시죠? 그렇죠? 시작.
아니 이것도 무슨 동작인고 하니?
숨겨져 있다.
최고의 기회가 숨겨져 있다.
기회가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발성 연습은 물론 안정감 있는 목소리를 내는데 도움을 준다고.
서서 보세요. 한쪽 다리 딱 들어보세요. 자, 한쪽 다리 들었을 때 자, 어때요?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시작!
사투리 콤플렉스로 마음고생했던 이들은 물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를 꿈꾸는 사람들까지 세련된 표준어 어렵지 않아요.
배로 들이마시고 배로 내쉬는 전혀 좀 반대 호흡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금방 익숙해지시고요.
안녕하세요. 미소가 아름다운 남자 김영태입니다.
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문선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그냥 말했을 때는 내 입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실한 느낌은 없는데 이걸 하고 나면 좀 더 내 그 입 모양에 대해서 확실히 집어주고 가는 것 같아요.